네, 안녕하십니까. 방금 전에 브로리 편을 찍고 곧 이어서 두 번째 편을 찍고 있는, 빨리 촬영 끝내고서는 이태원 가야 되는데 지금 마음이 급한 남자 김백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요 앞전에 이제 찍을 방송이 분위기가 어떤 식으로 나오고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이벤트 참여율이 좀 높아졌으면 좋겠네요. 지금 뭐 아마 CD들은 다 발송이 됐을 거예요. 잘 받아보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원래는 이제 뭐 dragon ball이나 슈퍼히어로가 제 주종목은 아니고 그 70년대에서 80년대 사이에 제가 이제 어린이 시절에 보면서 자랐던 로봇들, 특히 슈퍼로봇 계열, 그게 이제 제 인생을 좀 결정하는 <laughs> 저의 덕 인생의 시발점이었던 그런 거였기 때문에 저는 이제 원래는 로봇바예요. 예. 저는 로봇들을 굉장히 좋아하고 변신 로봇 막 이런 것들, 제가 보고 자랐던 뭐 마징가 제트, 뭐 메칸더 V, 그랜다이저, 그 외에 뭐 머신 로보, 또 뭐가 있을까요? 뭐 게타는 당연히, 예, 게타는 당연히 들어가고, 또 저거 누구 있지? 뭐 초전자 요요의 콤바트라 V, 볼테스 바이, 고라이온, 그리고 저, 누구지? 그거 까먹었다. 그 기차 같은 애가 가면서 변신해가지고 카라테 쓰는 애 있는데, 그 로봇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걸 까먹었네요. 피규어로 나와 있는데 그거 되게 비싸가지고 사고 싶은 건데, 그거는 제가 자막에다 넣어드릴게요. 하여튼 그런 이제 그 슈퍼로봇계를 저는 좀 좋아해요. 예. 건담은 조금 제 취향이 아니고, 건담은 리얼 로봇계잖아. 건담은 나온 게 너무 많아가지고 그걸 나중에 이제 그걸 다 따라잡으려 그러면은 어디서부터 봐야 될지 뭐가 순서대로인지 그 세계관을 이해를 전혀 하나도 할 수가 없어요. 진입장벽이 좀 너무 높아요, 건담은. 일단은 제가 퍼건은 봤거든요. 보려고, 언젠간 보려고 집에 그 전편을 다 다운 받아놨어요. 예, 뭐 스타더스트 메모리라든지 뭐 80소대? 08소대? 뭐 제트 건담, 뭐 더블 제트 건담 전편을 다 받아놨는데 못 보고 있어요. 퍼건 이외에 못 보고 있어요. 건담은 좀 저는 아마 죽을 때까지 친해지지도 못할 것 같고. <laughs> 아무튼지 간에 오늘 보실 거는요, 지금 이제 보시는 요 로봇인데 기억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아마 이 로봇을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정말 일본 애니메이션을 파고들어서 보신 분이 아니면은 이 로봇을 모르실 거예요. 왜냐하면 보통 저처럼 이제 80년대생들은 그 로봇에 대해서 기억하는 거는 텔레비에서 방영해줬던 것들, 그죠? 아니면은 비디오 가게에 있던 거, 요런 걸 기억하시잖아요. 뭐 옛날에 뭐 일본 문화가 뭐 우리나라에 따로 뭐 들어오거나 이럴 수가 없었으니까 완전히 막혀 있었으니까. 근데 이거는 TV에서 방영을 한 적도 없고 비디오로 나온 적도 없어요. 근데 이거를 내가 왜 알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어떤 로봇이냐? 철거신 기갑계 가리안이라는 로봇입니다. 근데 진짜로 이게 방영된 적도 없고요. 1984년 작품이거든요. 1984년서부터 1985년까지 1년간 이제 그 일본에서 이제 TV 방영을 했던 작품인데 저는 이거 본 적이 없어요. 방영을 당연히 안 했으니까. 애니메이션을 한 번도 본 적이 없어요. 지금 이거 촬영하러 오면서 궁금해가지고 유튜브로 찾아봤거든요. 기갑계 가리안이라고. 한글 자막 버전은 없고요. 영자막 버전이 있어요. 그래서 그거 1편 잠깐 오면서 보다 왔거든요. 정말 그 딱 7, 80년대 그 전형적인 그런 이제 그림체의 로봇 만화의 어떤 그런 이제 향수가 좀 느껴지는 이제 그런 품이더라고요. 근데 내가 이거를 진짜 만화를 본 적이 없는데 이걸 왜 알고 있지? 이 로보트가 왜 내 머릿속에 있지? 하고 이제 생각을 계속 해봐도 모르겠어요. 근데 저는 이 로보트를 좋아한 지가 되게 오래됐거든요. 중학교 때도 이 로보트를 좋아했거든요. 아마도 제 생각에는 제가 그 아까 맨 처음에 저는 건담 별로 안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예, 근데 저는 건담에서 햐쿠시키, 백식을 제일 좋아하거든요. 근데 저는 백식이 건담에 나오는 거를 본 적이 없어요. 웃기죠? <laughs> 백식이 나오는 건담 만화를 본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근데 왜 백식을 좋아하냐 하면은 저 어릴 때 이제 저는 국민학교 세대죠. 예, 국민학교 때는요 토요일에도 학교를 나갔잖아요. 주말 수업이 있었잖아. 그러니까 그 학교 진도가 요즘 우리 초등학생 친구들보다 더 일찍 빠졌어요. 선생님들이 진도를 엄청 빨리 빼요. 그러면 한 11월쯤 되면은 교과서 다 떼버리고서 할 게 없어요. 그러면은 11월쯤 되면은 그냥 학교 가면 노는 거야. 놀아요. 수업 다 나갔으니까. 비디오 보고 놀고 한 달 동안 종이접기나 하고 있고, 그러다가 정말 할 거리 없으면은 이 선생님들이 애들한테 창의력을 키워준다라는 변명하에 조립식 장난감 사오라고 시켜요. 그러면은 저는 그날이 제일 좋은 날이에요. 왜냐면 합법적으로 당당하게 장난감을 하나 살 수 있잖아. 예, 그래가지고 집에 딱 가서 엄마한테 학교에서 사오래. 조립식 장난감 사게 돈 줘. 2,000원 줘. <laughs> 타가지고 하나씩 사가는 거야. 그때 제가 이제 장난감들 샀던 게 드라고나, 백식 요런 거 샀었어요. 저는 드라고나도 애니메이션을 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드라고나 그 2호기 있죠? 육상전 뒤에 캐논포 메고 있는 애. 그거를 제가 샀었어요. 그래서 저는 드라고나 중엔 그 두 번째 놈을 제일 좋아하고요. 그 건담 중엔 백식을 제일 좋아하고, 또 뭐 있지? 마크로스. 마크로스가 옛날에 아카데미 과학인가에서, 아카데미 과학이 옛날에는 저작권 따위는 그냥 다 씹어먹고 일본에서 나오는 그런 로봇들을 카피해가지고 팔았거든요. 그냥 일본에서 버리는 금형 같은 거 이렇게 어떻게 구해가지고 그 찍어가지고 팔았거든요. 책도 되게 구리게 뭐 500원, 1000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 조립 키트를 팔았어요. 그때는 다 본드로 붙이는 거였어요. 지금처럼 스냅 키트이 아니고. 마크로스 같은 경우는 V 건담이라고 해가지고 이게 나온 적이 있거든요. 그걸로 마크로스를 처음 접했어요. 아마 제 생각에는 그때 아마 제가 이거를 샀을 거예요. 기갑계 가리안이라고 해가지고 그때 아마 이거를 샀을 거예요. 제 기억에 그때 독수리로 변신하고, 그리고 그때 아카데미 과학에서 나왔던 게 프라 치고는 되게 특이했던 게 가리안 이쪽에 보면은 그 동력 파이프가 있거든요. 동력 파이프가 고무로 돼 있었어요. 되게 고급스러워 보였어 그게. 그걸 제가 기억을 해요. 아마 그래서 제가 이 로보트가 제 머릿속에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거든요. 지금 이렇게 얘기하면서 기억해보니까 새록새록 지금 기억이 나요. 이 만화를 제가 아는 이유가 그 장난감 사면은 거기 조립 설명서 있는데 그 설명서에 대략적인 이 만화의 스토리라든지 세계관이라든지 요런 게 적혀 있었어. 조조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 조종사 이름이 조조인데 조조 뭐 이래갖고 뭐 태어난 날 뭐 왕국을 잃어버린 뭐 비운의 왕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고서 캐릭터 설명이 써 있었어 거기. 그래서 제가 이 로봇을 아는 것 같아요. <laughs> 이제 기억났어. 아무튼 저는 이 애니메이션을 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방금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애니메이션을 아시는 분이 거의 없을 거예요. 이거를 알면은 정말 당신은 로봇 덕이거나 일본 애니메이션을 찾아서 보는 수준이에요. 심지어 이게 처음에는 50편짜리로 기획이 됐었는데 장난감이 안 팔렸대요. 일본은 보통 애니메이션 제작을 어떻게 하냐면은 완구 회사가 그 애니메이션 회사한테 의뢰를 하잖아요. 이런 장난감을 팔고 싶은데 한번 좀 로봇 디자인 해가지고 좀 갖고 와봐. 이런 식으로 해서 서로 스폰을 해주거든요. 장난감 판매를 할 거를 계획을 짜놓고 팔기 좋게 미끼를 니들이 만들어, 이런 식으로 되는 거예요. 강철지그 같은 경우가 그랬고 컴바츄아 같은 경우가 그랬고 볼테스 다 그런 식으로 된 거거든요. 완구회사에서는 볼테스 같은 경우는 특히 완구회사에서 장난감을 되게 많이 팔아먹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5대가 <laughs> 합체하는 걸로 된 거예요. 그런 식인데 장난감이 안 팔렸대요. 그래가지고 원래 50편짜리로 제작이 됐는데 25편째로 조기 종영을 해버렸어요. 그래서 이거는 되게 이 만화가 빨리 마무리가 된다 그러더라고요. 못 봤어요. 저 1편만 봤어요 지금. <laughs> 근데 아무튼지간에 이 로봇 자체는 제 머릿속에 남아있으니까 저는 항상 이 로봇을 사고 싶었어요. 사고 싶었는데 가리안이라고 검색하면 나오는 게 없는 거야. 아무리 찾아도 나오는 게 없는 거야. 그러다가 제가 뒤지고 뒤지다가 찾은 게 이거예요.
이게 뭐냐면은 미니프라라고 하는 게 있어요. 미니프라. 이런 옛날 로봇들을 이렇게 조그만한 프라 모델로 해가지고 요새 이제 나오는 그 라인업이 있거든요. 지금 이 가리언도 나와 있고요. 고라이온이 요번에 나왔는데 그게 진짜 사자 5마리가 합체예요. 7만원인가 8만원인가 하거든요. 그것도 좀 살려고 생각 중이고, 미니프라라고 검색하면 하여튼 많이 나와 있어요. 뭐 다간인가? 그렌라간인가? 그 시리즈도 나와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되게 간단한 정말 옛날에 우리 딱 그 1,000원 정도? 500원? 500원 정도 주고 구매했던 딱 그 정도 퀄리티로 나오는데 그게 엄청 비싸졌지. 보시면은 딱 진짜 그 정도 퀄리티예요. 근데 움직일 건 다 움직여. 그래도 나름 팔도 되게 이중관절로 돼가지고 굽히는 것도 되게 잘 굽혀지고요. 심지어 변신 기믹까지 있어요. 이게 원래 독수리로 변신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가리안을 자꾸 자꾸 찾다가 결국은 얘를 사는 걸로 만족을 했는데, 어느 날 이제 생각이 나가지고 기갑계 가리안을 검색을 했더니 이 로보톤으로 나온 거예요. 이 로보톤도 제가 언젠가 한번 좀 갖고 나와가지고 여러분들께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하던 브랜드인데, 이 로보톤은 이 반다이에서 이 로봇 계열 관련해가지고 이제 내고 있는 라인업이고요. 대체로는 이제 그 건담 시리즈가 좀 많이 나와요. 제가 이제 로보톤으로 발바토스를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백식, 샤아전 즈고크, 느와르 건담, 이렇게 갖고 있거든요. 근데 대체적으로 이 로보톤이 관절이나 이런 게 굉장히 잘 나와요. 제가 나중에 저 발바토스를 한번 갖고 나와가지고 보여드릴 건데, 정말 거의 사람의 움직임과 흡사하게끔 관절 구성이 좀 되어 있고 엄청납니다. 그리고 가격도 되게 착해요. 그 느와르 건담 빼고. <laughs> 느와르 건담은 쓰레기예요. 사지 마세요. 그거는 그 제품 나올 때부터 어깨 제작이 잘못돼가지고 원래 왼쪽이랑 오른쪽이 좀 부속이 전 제품이 다 잘못 껴져 있대요. 그래서 팔이 여기까지밖에 안 올라가요. 느와르 건담은 사지 마세요. 로봇 전 샀어요. <laughs> 아무튼 간에 이 로보톤이 굉장히 좀 잘 나오는데 요거를 좀 보여드리면서 좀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그래서 보시면은 볼 때부터 이제 벌써 이 만화가 어떤 느낌이겠다 하는 게 좀 감이 오죠. 되게 중세의 어떤 이제 기사 갑옷, 판타지물, 로봇 판타지물, 약간 이제 이런 느낌인데, 이 만화에 나오는 로봇들의 디자인들이 다 엄청 세련됐어요. 얘는 이렇게 중세 기사 같은 느낌이고, 약간 그 아까 제가 1편을 잠깐 봤는데요. 좀 스페이스 판타지 같은 느낌이 나요. 그러니까 어떤 느낌 나냐면 고라이온이 딱 그 우주 중세잖아요. 우주 중세. 딱 그 느낌이에요. 프로마키스라고 가리안에 나오는 그 악당 로봇들이 있거든요. 프로마키스가 그 펜타우루스처럼 뒤에 발이 4개 달린 건데 그게 디자인이 작살나요. 근데 이 만화에 나오는 이제 로봇들은 거의 뭐 매미, 풍뎅이 뭐 이런 식으로 곤충 비슷한, 그런 디자인들을 하고 있는데, 이 로봇들 디자인한 사람이 이름은 제가 지금 까먹었는데 성전사 담바인, 거기에 메카를 디자인했던 사람이에요. 그 사람을 그대로 이쪽으로 이제 데려오면서 아주 자기의 스타일을 마음껏 펼쳐냈던 이제 작품이죠. 그래서 딱 보면은 거의 그 중세 기사의 느낌으로 벌써 딱 그림이 그려져 있고, 얘가 무슨 뭐 묻혀있던 뭐 고대 병기인데 아무튼지간에 요걸 박스를 보면은 여기 이제 딱 철거신 나와있고 팬저월드 갤리언트라고 돼 있어요. 타마시네이션 반다이 마크가 딱 찍혀져 있고 로봇혼 넘버 247번으로 발매가 됐네요. 뒤를 이제 보면은 이제 어떤 이제 가동을 할 수 있고 어떤 식으로 갖고 놀면 좋습니다라는 게 딱 나와 있는데, 가리안은 정말 아는 사람만 산다라는 느낌이 좀 강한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우리나라에서 가리안을 아시는 분이 정말 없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제품을 좀 열어보면 구성은 되게 단촐하게 돼 있어요. 본체 하나 들어있고 칼, 방패, 교체용 손목 하나 둘 셋 넷 다섯 끝. 굉장히 단촐한 구성이에요. 제품을 좀 열어봅시다. 근데 이게 지금 아까 전에 저거 봤던 거랑 좀 틀리죠? 슈퍼미니 프라 봤던 거하고 틀리죠? 이게 중간에요. 얘를 보면은 디자인이 다르잖아요. 색깔도 다르고, 얘는 시뻘겋고 검은색이고 얘는 하얀색이 중간중간 섞여있고, 보면은 도형이 기가 막혀요. 보여드릴게요. 진짜 중세 기사 이제 갑옷 같죠? 색깔도 시뻘겋게 그냥 멋있습니다. 관절 움직임을 좀 볼 건데, 제가 이제 물론 저는 이제 집에서 먼저 움직여 봤죠. 근데 팔이요, 여기까지밖에 안 올라가요. 이게 다예요. 이게 왜 다냐 하면 이 어깨뽕이요, 이렇게 볼관절로 이렇게 빠지게 돼 있는데 올라가게 돼 있어요. 올라가게 돼 있는데 여기서 걸리는 거예요, 어깨뽕에. 그래서 어깨뽕 고무가 좀 이렇게 벌어져 있는 상태라면 되지, 가동이 되지, 여기까지. 근데 얘가 들어가 있는 상태니까 가동 자체가 안 돼버리는 거예요. 이게 좀 구조적인 문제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왜 넣어놨는지 모르겠지만 되게 쓸데없이 얘가 덜그럭거리면서 움직이게 돼 있고요. 목은 이만큼. 뒤로는 못 젖혀요. 뒤에는 이제 뒤통수에 뿔 같은 게 있어서 뒤로 안 움직여요. 허리는 그냥 중간에 볼관절로 하나로 그냥 매달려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좌우로 트는 거는 되는데 앞으로 굽히는 거는 한계가 있고 뒤로도 한계가 좀 있네요. 이게 발바토스는 이 관절이 굉장히 유연하거든요. 나중에 한번 같이 갖고 와가지고 좀 비교를 좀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얘는 움직임이 그렇게 좀 여유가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다리 한번 좀 보실 건데, 다리 뭐 여기까지 90도까지는 잘 들어지고요. 다만 이제 90도를 올릴 때 앞면 스커트 이쪽이 90도를 올릴 때 살짝 좀 방해를 해요. 무릎은 이중관절로 돼 있는데요. 한번 굽히고 두 번 굽히면서 이렇게 90도 이만큼이 쓸데없이 <laughs> 접혀집니다. 이게 사실은 쓸데없이 접혀지는 게 아닌데 가리안에서는 좀 뭐라 그래야 될까, 의미가 없다고 해야 되나? 이렇게 접어가지고 뭐 할 거야, 팔이 이렇게 안 올라가는데 좀 의미가 없어요. 그리고 어깨가 특히 이렇게 앞으로 하나 더 빠지게 돼 있으면서 팔을 이제 이렇게 안쪽까지 완벽하게 굽힐 수 있다라는 거. 이런 게 가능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되게 기본적으로 로보토는 관절이 되게 잘 나와서 팔도 이렇게 여기도 이중 채택이 돼 있어가지고 이만큼까지도 구부러지고, 이렇게 거의 등 쪽까지도 갈 수 있을 정도로 팔이 움직임이 좋은데 이 옆에 90도가 안 된다는 게 문제예요. 옆에 90도가 안 된다는 게. 이렇게까지 되는데 옆에 90도가 안 된다는 게 문제예요. 그리고 로봇혼 같은 경우는 또 관절을 좀 움직이시다 보면은 느끼시는 건데요. 특이하게 실린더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 무릎도 보면요, 이건 발바토스를 봐야 정말 사실은 잘 보일 텐데, 무릎이요, 이렇게 움직일 때 이 무릎 앞쪽이요, 딱 굽히면 얘가 쓱 하고 밀려 올라와요. 그리고 돌을 접으면은 싹 들어가요. 그 움직임이 느껴져요. 그러니까 이런 관절 관절 요 부분들의 실린더를 채택을 해주면서 사람 근육 움직이는 거, 인대가 당겨주는 거, 요런 움직임들을 되게 재현을 해놨다라고 이제 이 로봇혼에서 마케팅 포인트로 잡고 있어요. 움직임이 이 관절부는 굉장히 좀 뻑뻑한 편이에요. 어느 정도 적당히 힘을 받을 수 있게끔 뻑뻑한 편인데, 물론 이제 볼관절들이기 때문에 뭐 자주 움직이다 보면은 당연히 낙지가 될 확률은 100% 있습니다. 가리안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어차피 지금 움직이는 걸로 제대로 된 피규어로 나온 거는 제가 알기로는 얘가 처음이거든요. 가리안을 좋아하시고 저처럼 가리안을 찾아 헤매셨던 분들 같은 경우라면은 구매를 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밑으로 보면은 여기에 스탠드를 꽂을 수 있는 구멍이 있어서 얼마든지 이런 식으로 밑에다가 스탠드를 꽂아주면 되겠죠. 개인적으로 이제 뭐 건담 스탠드랑 이런 걸 이제 갖고 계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이제 꽂아가지고 어떤 포징이나 이런 걸 하실 수 있으니까 이거 해보시면 되겠고, 어깨 쪽이 굉장히 좀 뻑뻑하니까 이거는 살짝 힘주면은 좀 이렇게 파손이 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살짝 힘주면. 어깨 움직일 때는 좀 많이 조심을 좀 해주셔야 될 것 같고, 손목이랑 좀 이렇게 갈아 껴보면서 좀 얘기를 나눠볼게요. 지금 보면은 손목을 빼봤는데 손목이 이렇게 납작 관절로 돼 있거든요. 납작해요. 이런 식으로 끼는 것도 납작하고, 납작하고서는 그 안쪽에서 이제 이런 식으로 움직이게 돼 있네요. 가동 자체가 안쪽은 이제 볼관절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납작해서 힘을 조금 덜 받아주는 느낌이 살짝 있어요. 이거 끼우실 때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칼과 방패를 좀 보실 건데요. 칼은 뭐 전형적인 중세 블레이드. 이 정도 크기면 뭐 two hand sword 정도는 되지 않나? Two hand sword 치고는 조금 작은가? 아무튼 뭐 전형적인 중세의 어떤 이제 검의 모양을 하고 있고, 도색은 굉장히 이제 칙칙한 색으로 좀 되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런 은색보다는 조금 저는 메탈 티나는 은색이 더 좋은데, 크게 이렇게 뭐 색 번짐이나 이런 거는 좀 없는 것 같아요. 살짝씩 번진 쪽이 있기는 하지만 이쪽에는 좀 홈을 따라서 먹선이 좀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 요 뒤쪽에는 또 먹선이 안 들어가 있네요. 특이한 구성이네. 기왕에 넣어줄 거면 여기도 먹선을 넣어주는 게 좋지 않았었나? <laughs> 이 방패를 보면 안쪽에 이제 이렇게 손잡이가 있어서 요거 이제 그냥 주먹 쥔 손에다가 이렇게 끼게 돼 있는데, 특이할 점은 이 칼을 여기 이제 안쪽에다가 이렇게 수납을 해줄 수가 있어요. 칼을 집어넣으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칼이 딱 꽂아지고, 여기에서 이제 방패를 이렇게 들고 칼을 멋지게 빼는 이런 이제 연출을 이제 할 수 있는데, 제가 지금 이거 확 빼려 그랬는데 여기 옆에가 걸리거든요. <laughs> 되게 전투에 부적합한 형태의 칼인데? <laughs> 빨리 칼을 발도를 해가지고 베야지, 이게 뽑다가 걸리면은 내가 죽는 건데? <laughs> 실용적이지 않은 폼만 생각한 이런 병기들이 사람을 죽이는 겁니다. <laughs> 아군을 죽여요, 아군을. 아무튼 이간에 칼을 좀 달아봅시다. 일단은 방패 손잡이가 좀 여기도 볼관절로 돼 있어서 어느 정도 이제 좌우로 유연하게 각도를 좀 잡는 데는 도움이 좀 되고요. 제가 걱정을 했던 게 이제 팔 뒤에 이제 이 독수리 날개가 있으니까 방패 유격이랑 좀 안 맞아서 방패를 들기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는 그런 거에 대한 설계를 잘 해줬네요. 발목은 앞꿈치도 움직일 수 있고요. 여기도 이런 식으로 한 번씩 접혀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포징이라든지 뭐 균형을 잡는 데는 꽤 좀 괜찮은 될 것 같고, 아, 주의하실 게 딴 데는 다 볼관절로 돼 있는데 이 뒤쪽 스커트가요 그냥 이렇게 핀이거든요. 볼인 줄 알고 뭔가 무리한 움직임을 하면은 당연히 이 핀은 부러집니다. 저도 몇 번 그렇게 해가지고 핀이 약간 하얗게 떴어요. 부러지기 직전이란 얘기지. 핀이 뜬다라는 거는 떨어지기 직전이란 얘기예요. 큰일 났어요. 어제 샀는데. 지금 뭔가 이제 방패에서 칼을 뽑으려고 그러는 그런 모습을 좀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되게 이렇게 만들었는데 뭔가 되게 두들겨 맞는 것 같고 되게 좀 뻔때가 없네요. <laughs> 뭐 세워놔야겠어요. 그냥 칼을 든 모습으로 일단은 세워봤습니다. 이건 확실히 제가 뭐랄까, 요새 이제 피규어를 모으다 보면은 이제 아니면은 이제 로봇 애니메이션이나 이런 걸 보다 보면 확실히 내가 이제 나도 나이를 먹고 이제 아재가 돼가는구나라고 이제 생각이 드는 게 뭐냐 하면은 이런 걸 보면은 옛날에는 와 멋있다 이랬잖아. 지금은요 되게 전투에 비효율적이다라는 생각이 먼저 들어요. 그러니까 확실히 이게 내가 나이를 먹고 아저씨가 된 거야. 아니 왜 방패를 따로 들고 있지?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방패라는 거는 사람이 살로 못 막으니까 단단한 걸 대가지고 막겠다는 거 아니야. 그런 도구잖아요. 근데 얘는 로봇이잖아. 방패를 만들 필요가 없지. 그냥 애초부터 장갑을 단단하게 만들면 되지. 인간의 어떤 이런 이제 형체를 하고 있다라는 게 전투 병기로서는 되게 비효율적이거든요. 사실 사람의 몸이라는 거는. 이런 가늘은 팔다리와 언제든지 부러질 수 있는 이런 손가락들과 이런 거 한 군데만 다쳐도 사람은 제 기능을 못 하잖아요. 뭔가 전투에는 굉장히 적합하지 않은 형태의 육체를 갖고 있는 거거든요, 사람은. 되게 이런 걸 보면은 그 생각이 먼저 드는 거야. 왜 싸우는 병기를 하필 인간의 모습으로 만들지? 나 같으면 그렇게 안 만들 텐데? <laughs> 그 생각이 먼저 드니까 아, 확실히 제가 이제 나이를 먹고 이런 이제 애니메이션에 공감을 못하는 나이가 왔구나, 이런 생각이 조금 듭니다. 아무튼 요거를 얘랑 이제 좀 비교해서 좀 보면요, 사실 이렇게 보면은 둘이 이제 방패 문양도 틀리고 생긴 것도 사실은 달라요. 같은 가리안인데 제가 알고 있던 가리안은요 변신을 해요. 이거를 이런 식으로 그냥 허리 굽히고 모자 후드 씌우고 <laughs> 꼬리 날개 올려주면 끝인데, 어렸을 때는 이게 왜 이렇게 멋있어 보이는 거야. 독수리야. <laughs> 작살나 독수리야. 때는 이렇게 변신하는 애들이 왜 이렇게 멋있지? <laughs> 진짜 그렇지 않아요? 변신 로봇이라는 게 되게 어린이의 꿈과 희망의 상징이랄까 뭐랄까 그랬던 것 같아요. 아무것도 아닌 변신인데. 하여튼 얘는 이제 변신 기믹이 없어요. 일단 애니메이션 자체를 제가 본 적이 없기 때문에 뭐 크게 이렇게 드릴 말씀이 없기는 한데, 너무나도 이제 제 머릿속에 남아있는 추억의 어떤 로봇이기 때문에 가지고 나와봤고요. 이 만화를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까요? 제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맹물님 혹시 알고 계세요? 맹물님은 참 저기 주력이 이 로봇 쪽이 아니라 레슬링 쪽이잖아요. 그죠? <laughs> 로봇 만화 쪽이 아니시던데, 그 주 메이저가 이 로봇 쪽이 아니시던데. 아무튼 저는 되게 제 추억에 로봇이 이렇게 로봇혼 제품으로 나왔다라는 거에 괜찮은 것 같아요. 좀 사놓고 뿌듯해요. 예. 가격도 그렇게 많이 안 비쌌거든요. 이게 검색했을 때 8만원대에 나와가지고 이러면서 산 거예요. 로봇이 꽤 거의 이제 뭐 SHF나 요런 이제 피그마나 요런 정도의 가격대에 괜찮은 관절 퀄리티를 뽑아주거든요. 그래서 로봇혼 쪽도 좀 로봇에 관심 있으신 분들, 특히 건담 관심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그쪽도 조금 모아보는 것도 괜찮고요. 특히 이제 로봇혼 중에서도 이제 메탈 빌드라고 나오는 게 있어요. 그것들은 작살이에요. 메탈 빌드는 한 20만원, 30만원 선 하기는 하는데요. 메탈 빌드로 나오는 렛 프레임, 그건 진짜 진짜 갖고 싶어요. 비싸서 못 갖고 있어요. 나중에는 제가 좀 그런 어떤 메탈 빌드라든지 이런 좀 고가의 제품들을 갖고 나와서 비교를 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를 좀 눌러주시면 <laughs> 좋겠고요. 오늘 방송은 이제 오늘 이제 로봇혼의 기갑계 가리안이라는 제품을 이제 보시면서 저도 아까 이제 그 만화가 있는 걸 봤으니까는 요거는 한 번쯤 제가 만화로 좀 보고 싶어요. 그래서 한번 시간 내가지고 좀 유튜브에 있는 것들 한번 좀 싹 봤으면 좋겠네요. 예, 한글 자막이 없다라는 게 좀 아쉽지만은 뭐 저는 영어도 크게 불편하지 않으니까. <laughs> 아무튼 간에 저는 이제 얼른 요 방송 마무리하고 이제 즐거운 토요일 밤을 또 다시 레이오에 <laughs> 그걸 부르러 이태원으로 또 옮기겠습니다. 다음번에 이제 또 다른 피규어 들고서는 찾아뵐 거고요. 한 주 동안 건강하시고 이제 겨울 거의 이제 막바지 되는 것 같은데 마지막까지 마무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어른이TV 오늘 방송 여기서 끝!